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 금요일 날마다 주님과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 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뿌리, 뿌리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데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게 바쳐라, 번제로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너무나 힘든 말씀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어떻게 얻었습니까? 백 세 때에 하나님 약속을 기다리고 기다려서 얻은 아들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 아들을 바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너무나 야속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정말 하나님 그것을 원하시는 것일까? 어, 염려와 걱정이 되기도 하는 그런 말씀인데 아브라함은 아무런 의심 없이 어, 본문에 나오지는 않지만 어, 밤새 고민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귀, 그다음에 두 종, 그리고 나무, 불, 칼 이렇게 들고 출발을 합니다. 부지런히 달려서 셋째 날에 모리아 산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오 절 말씀은 특별, 특별한 말씀이죠. 오 절 말씀에서 이렇게 하죠. 종들을 그 나무 밑에 어, 세워두고 그 다음에 이삭과 자기만 <clears throat> 올라갔다 오겠다 하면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이렇게 말씀, 말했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이 말씀은 뭐냐면 아브라함 이삭과 함께 올라가서 함께 내려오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다시 살려주실 줄 믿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말씀대로 한다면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지 그 과정과 어, 상황은 정확하게 다 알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삭을 살려주실 것이다. 이삭과 함께 내려갈 것이다. 라는 것을 믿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 올라가는 중에 이삭이 묻습니다. 내 아버지여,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여호와 이레라고 말했죠. 그리고 나서 도착해서 이삭을 결박해서 제단 위에 놓고 칼을 들어서 아들을 잡으려 했습니다. 그때 급하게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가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내 사랑하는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예배였죠. 하나님 말씀, 약속하신 말씀 믿고 의지하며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아들 대신 숫양을 발견했습니다. 번제로 드렸죠. 여호와의 산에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리아 산에 준비하셨습니다. 모리아 산은 역대하 삼 장 일 절 말씀에 의하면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곳이고 그 성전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성전 근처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모리아 산의 이삭과 같이 혹은 이삭 대신 죽은 숫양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고 우리는 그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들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경북 동부지부 에스에프씨 간사 공동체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공경민 간사, 임선희 사모, 소명이, 소원이, 소윤이가 있고 서성옥 간사님 삼십칠 세, 이영경 사모님 있고 유은이, 유신이가 있습니다. 주창 간사 이십구 세, 내년에 시월쯤에 결혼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연변에 김재태 간사님 사역하고 계시는데 일월 말, 그 다음에 이월 초쯤 들어오신다고 합니다. 홍진 사모가 있고 온이와 누리와 다해 세 명을 어, 국내에 놔두고 혼자 지금 연변에 가 있습니다. 주영렬 목사님, 김예빈 사모님과 따님이 있는데 내년부터 창원 한빛교회에서 사역을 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박창호 목사님 포항장로교회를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개척하셔서 지금까지 사 년, 내년 되면 오 년째 교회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김민영 사모님과 시원이와 예원이가 있습니다. 이 간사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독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셔서 저희들 또한 저희들의 맡겨진 가장 귀하고 사랑하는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을 의지하여서 죽음도 불사하며 기꺼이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것들을 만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앞, 앞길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하루하루를 사역할 뿐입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내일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서성옥 간사님, 주창 간사님 함께 동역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리트리총에 있사오니 모든 결정들이 주의 뜻 가운데 순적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년에 있을 모든 사역들도 하나님 뜻하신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김재태 간사님, 또 주영예 간사님, 하나님 아버지 함께 동사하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은 다 각기 자기의 부르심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지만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부르심, 주님께서 함께 사역하게 하셨던 그 시간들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맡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모님들 그리고 아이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어디서, 어디에 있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선임 박창원 목사님 붙들어 주셔서 교회를 개척하게 하시고 또 교회를 지금까지 잘 이끌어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모님과 두 아이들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가 말씀 위에 다 평안하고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주의 택하신 백성들을 그 교회로 보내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 금요일 날마다 주님과 마치겠습니다.